좋은 공연을 소개하고 올바른 공연 문화를 함께 만들어가는 올댓플루트 콘서트 큐레이션입니다. 이번 공연은 한국플루트학회 제8회 정기연주회입니다. 한자리에서 많은 플루티스트들의 연주를 감상할 수 있는 이번 공연은 관객뿐만 아니라 저희 플루티스트들에게도 굉장히 큰 의미가 있는데요. 국내외 유수 플루티스트들이 모여 플루트 음악을 연구하는 순수 예술단체인 한국플루트학회는 매년 1회 정기연주회와 신인음악회를 개최하고 있습니다. 한국 플룻계의 큰 행사인 한국플루트학회 정기연주회가 지난해 코로나로 인해 개최되지 못함으로 큰 아쉬움이 있었는데요. 2년 만에 열리는 한국플루트학회 정기연주회. 현재 학회장님으로 계신 김미숙 교수님의 초대 말씀과 프로그램 구성 등 설명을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현재 플룻학회 회장으로 있는 숙명여대 교수 김미숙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작년에 코로나로 인해서 저희가 1년을 아무것도 못했고 2년 만에 이렇게 여러분을 뵙게 되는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번 2월 초에 IBK 홀에서 열렸던 신인 음악회를 필두로 올해는 계획하고 있는 모든 연주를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일단 7월 3일 날 있을 정기 연주회는 이봉환 교수님, 지금 현재 국민대학 관현악과 교수로 계셔요. 그래서 이봉환 교수님께서 와서 지휘를 해주시고, 악장은 연세대학교 교수로 재직하신 조성현 교수님께서 악장을 맡아주시고, 솔리스트는 이번 신인음악회 때 같이 연주도 해주셨고 아주 좋은 평을 얻으셨던 이예린 선생님께서 맡아 해주시기로 했습니다. 이예린 선생님께서는 이대를 졸업하시고요. 브레멘 국립음악원에서 만장일치로 아주 좋은 성적으로 졸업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작년부터 오셔서 올해 음악 활동을 해주시고 계시고 아주 큰 역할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 분, 훌륭하신 세 분을 모시고 저희가 지금 이제 많은 준비를 하고 있는데, 7월 3일 날 어찌됐든 2년 만에 저희가 또 이렇게 큰 음악회를 하게 되니 여러분들 많이 도와주시고 많은 호응 부탁드리겠습니다. 연주할 곡들은 이제 전반부는 앙상블 팀으로 세 팀을 모셨고, 후반부는 이제 뚜띠 개념으로 우리 모든 멤버들이 다 같이 함께하는 오케스트라 개념으로 해서 연주를 준비했습니다. 올해는 작년에 못했던 거를 올해는 더 많이 열심히 준비하고자 해서 이런 정기 연주회뿐 아니라 저희가 8월 32일 날 있을 플루트 학회 콩쿠르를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많은 호응 부탁드리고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또 일반인 이렇게 나뉘어서 여러분들 누구나 다 참여하실 수 있고, 또 이번 기회에 저희가 또 자기 자신을 한번 체크해 둔 것도 좋죠. 저희 플루트 학회는 대한민국의 플루트 발전을 위해서 또 신인 선생님들 데뷔 무대 및 또 이분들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는 그런 학회로 거듭나고자 합니다. 여러분들 많은 호응 부탁드리고 여태까지 많은 이렇게 도움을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잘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
고전시대부터 근현대까지 많은 연주자들과 다채로운 구성으로 준비했습니다. 청중과 더 가까이 소통하기 위해 열리는 한국플루트학회 정기연주회가 7월 3일 8시 예술의전당 IBK홀에서 있습니다. 더운 여름날 최정상 플루티스트들의 향연으로 이겨내보시는 건 어떨까요? 올댓플루트 손승희였습니다.